제가 생각했을 때 성공이라는 것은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살아남는다는 것은 꾸준히 매출을 내고 돈을 벌고 있다는 것이죠. 온라인 사업에서 그런 성공을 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입니다. 그들은 매우 매우 불완전합니다. 불완전한 사람들이 성공을 한다고 이런 생각이 드시죠? 반대의 경우로 생각해 볼까요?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으로 초장부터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바로 완벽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모든 성공한 개인 셀러들은 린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린하게 실행한다고도 표현하죠. 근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일단 빠르게 먼저 실행을 하고 그 뒤에 피드백을 바탕으로 수정, 보완을 거듭하면서 완성형으로 가는 그런 방법입니다. 실행이 되어야 피드백이 나오고 그 과정에서 성장을 하는 건 당연한 거겠죠. 근데 실패하는 사람들은 그걸 못 참습니다. 무조건 완벽하거나 완벽이 가까워야 하기 때문에 시작이라는 것을 못합니다. 유튜브에 좋은 무료 강의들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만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 분들 엄청 많죠. 열 번 보고 부족한 거니까 다른 강의 보고 또 다른 강의 보고 결국 다시 돌아와서 또 보고 아예 시작조차 못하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이러시는 분들 은근히 많은데 제가 딱 해결 방법 하나를 드리자면 어떤 강의던 간에 딱 두 번씩만 듣고 직접 실행해 보세요. 강사가 가르쳐 줄 수 있는 정보보다 그 과정에서 배우는 정보들이 훨씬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작만 한다고 해서 그 완벽을 추구했던 버릇이 없어지진 않습니다. 이제는 다른 걸림돌들에 집착하기 시작하거든요. 금지 성분이 어떻고 마진이 어떻고 상품 제목이 어떻고 한두 개가 아닐 겁니다. 결국 판매 개시 자체를 못해요. 자잘한 것들은 그냥 넘어갈 줄 아셔야 됩니다. 어, 처음엔 조금 틀려도 죽지 않습니다. 아니 뭐 죽는다고 표현해서 좀 그런데 퇴점당하지 않아요. 만약 퇴점당해도 상관없어요. 왜? 폐업하고 다시 입점하면 되니까. 온라인 셀링을 하면서 정말 중대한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없거든요. 근데 그런 중대한 범죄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면 셀러의 앞길을 막을 수 있을까요? 없겠죠. 왜? 아주 아주 사소한 일들이니까. 내 앞길을 막을 수 있는 일들이 아니라면, 그런 사소한 일이라면 그런 거에 집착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소한 일에 온갖 에너지를 쓰고 나면 완벽해질 수는 있을까요? 완벽이란 건 없어요, 세상에. 그런 걸 따라다니다가 시작조차도 못하고 에너지만 쓰고 모두 접게 됩니다. 제가 그런 분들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봤거든요. 그럼 반대로 성공하시는 분들은 린하게 그런 태도로 임해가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매우 매우 현실적입니다. 성격이 막 현실적이고 막 티다 뭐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시작한 비즈니스의 위치랑 한계, 기대 수익, 소요기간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십니다. 스마트 스토어 쿠팡은 누구나 첫 달부터 월에 순수익 천만 원 벌 수 있다고 생각하고 디지털 노마드로다가 노트북 들고 여행 다니면서 마우스 딸깍딸깍만 하면은 돈이 복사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고 진입하시는 분들은 장담하는데 길어야 삼 개월 봅니다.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 모두 온라인 사업입니다. 이건 사업이에요.
모든 사업은 돈이 들어갑니다. 노력도 들어가고 희생도 들어갑니다. 그런 게 들어가기만 하면 바로 돈이 복사가 되냐? 그건 아니죠. 투입된 돈이 돌아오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비즈니스마다 리스크의 범위가 다르고 리스크가 클수록 수익률도 커지고 리스크가 작을수록 수익률도 작아진다는 걸 유념하셔야 됩니다. 다른 말로는 구조가, 이 수익 모델의 구조가 복잡할수록 경쟁자가 줄어들고 경쟁자가 없으니까 수익률이 커진다는 거죠. 구조가 단순할수록, 허들이 낮을수록 경쟁자는 많아지고 수익률은 작아집니다. 자, 온라인 사업은 어떨까요? 구조에서 구매 대행을 보자면 재고 없습니다. 시간의 제약 없습니다. 자면서도 팔리니까요. 공간의 제약 없습니다. 구조 아주 단순합니다. 최소한의 자본 투입 정도 있겠죠. 근데 이런 이 자본 투입이라는 것도 선판매 후 매입 구조, 즉 팔린 물건에 대해서만 내가 상품 가격을, 원가를 지불할 그 돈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자본 투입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또 있어봐야 뭐 프로그램 비용 정도 들겠죠. 오프라인 사업 어떨까요? 재고 리스크 있습니다. 시간의 제약 있습니다. 공간의 제약 있습니다. 구조 복잡합니다. 자본 투입 당연히 있겠죠. 재고를 사던 마케팅을 하던 뭐 월세를 내던 돈이 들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은 온라인 사업은 마진율이 높은 편일까요? 낮은 편일까요? 낮은 편일 겁니다. 왜? 일이 편하니까. 반대로 오프라인 사업은요, 마진율이 높은 편일까요? 낮은 편일까요? 높은 편이어야 됩니다. 왜? 일이 불편하니까. 왜 높은 편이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 치킨집 같은 거, 프랜차이즈 요식업 이런데 매출 일억 팔면 얼마가 순익 떨어지는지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 오프라인 구조의 사업이더라도 아무리 구조가 복잡하고 투입이 많이 들더라도 포화가 이루어지면은 순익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튼 이건 그 얘기고, 다시 주제로 돌아오자면 온라인 사업 방식을 하면서 기가 막히게 높은 수익률을 기대한다던가 아니면은 오프라인 요식업을 하면서 반대로 어? 나는 편하게 일하고 싶어 이런 거를 기대하는, 반대의 경우를 기대하는 것도 안 됩니다. 현실성이라는 게 있으셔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망가지는 거예요. 한 삼 개월 하다가 현타 오고 접고 나가는 겁니다. 온라인 사업을 한다면 나는 이 정도로 편하게 일하고 자본도 안 드니까 이 정도 수입은 적당하겠다, 이런 선을 스스로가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 이상은 욕심이라는 것 또한 인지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런 인지가 매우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성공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크게 성공하시는 분들, 매출도 잘 나고 이러시는 분들은 이런 인지가 잘 되어 있음과 동시에 내 수익 모델의 약점이 되는 부분들을 없앨 줄 아시는 분들이더라고요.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벽을 추구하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특히 처음 시작할 때는요. 적당히 타협을 하더라도 시작이라는 걸 하셔야 피드백도 들어오는 겁니다. 넘어지고 깨지면서 배우는 게 진짜 내 피와 살이 되는 거거든요. 처음부터 완벽한 건 없습니다. 온라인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성공하시는 분들은 완벽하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세상에 편하고 쉽게 시작하고 시공간 제약 없고 허들 낮고 마진율은 막 사십 퍼센트씩 나오고 이런 사업은 없습니다. 아니, 있어도 금방 포화가 돼서 없어집니다.
그래, 내가 편하게 일하는데 이 정도 마진율은 적당하지. 그래도 마진이 부족하긴 하네. 그러면 내가 매출을 올려볼까? 매출을 올리려면 이런 이런 게 필요하고 인건비가 더 들 텐데 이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지? 이런 사고 과정으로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시는 분들이 결국엔 이 분야에서 성공을 하시더라고요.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 비롯해서 다른 것들 다 비슷할 거예요. 온라인 사업 성공의 핵심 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린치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